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VT.
VT
예, 36,000원 80%.
36,000원에 80%요.
예.
오, 뭐 사신 이유 있으세요, 이거?
그동안에 조금씩 이렇게 계속 해봐가지고, 좀 크게 뭐 변동이 없는 것 같아서 했던 것 같은데. 오늘 갑자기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서.
그래요. 언젠가는 끝이 있다는 생각 안 해보세요? 상승에는? 그런 생각 전혀 안 하세요?
그걸 미처 못했습니다, 미처.
그런 생각 전혀 안 하세요? 그냥 언젠가는 끝 안 나고 VT는 앞으로 천년, 만년, 백년 막 앞으로 평생 막 100만 원, 1000만 원, 1억까지 주가가 계속 올라갈 거라 생각하시는 건가요, 혹시?
아예 하는데, 그런 건 아닙니다.
네, 그러면 언젠가는 끝이 날 거다 생각하고 이제 좀 적당히 끝낼 줄도 아셔야 되지 않을까요? 몇 번 만지면서 수익을 나름 이렇게 몇 번 했으니까 지금도 이렇게 계속 들어가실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예, 예, 예.
근데 주식을 하다 보면요, 이게 그런 자만심이 내 주식을 할 때 내 계좌를 망치게 되거든요. 내가 한번 수익을 내봤고 매매 한번 해봤고 그때 내가 좀 더 많이 샀으면 돈을 좀 많이 벌었을 텐데 싶기도 하고, 그리고 딴 거 내가 아는 건 별로 없지만 내가 수익을 내본 종목이니까 또 수익 줄 거라는 막연함에 계속 하다 보면요, 언젠가 주가는 상승이 끝나고 하락세로 돌아서게 되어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하락세로 돌아서는 그 마지막 날이 언젠지를 모르다 보니까 우리는 그냥 어제처럼 오늘 또 샀는데 그때부터 밀리기 시작하면 거기가 고점이 돼가지고 팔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해요. 왜냐하면 수익을 냈던 기업이니까 아니 기다리면 올라오겠지 싶어가지고 반토막이 나고 80% 손실 날 때까지도 아무것도 못해요. 내가 한번 수익 냈던 기업이니까 기다리면 올라가겠지 싶거든요. 근데 시청자님 지금 매수가가 파란색 선으로 지금 표현이 되어 있는 자리인데요.
예, 그런 마음은 있습니다. 예, 예, 예.
이 자리에서 천년 만년 올라갈 거란 생각하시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아닌데, 오늘 다시 샀지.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적당히 이제 그만할 때가 됐긴 했거든요.
아, 예, 예.
주가가 지금 5천원짜리가 이 35,000원, 4만원까지 올라갔잖아요.
네네.
그러면 한 8배 올라간 거잖아요.
예.
그럼 8배 올라간 자리에서 시청자님이 사실 여기서 내가 계속 매매를 하실 수 있다면 이제 변동이라고 하죠. 이런 차트 변동을 가지고 매매를 할 줄 알아야 되는 사람인 건데 오늘 지금 3.5% 딸랑 띡 빠졌다고 지금 무서워가지고 전화를 해야 되거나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전문가한테 뭔가 상담을 해야 될 정도의 실력이면 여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 여기는 아무하고도 상담 안 해도 될 정도의 실력인 사람들이 들어가서 노는 칼춤 추는 곳인 거예요.
음,
진검승부라고 하죠. 정말 네가 매매 잘하나 내가 매매 잘하나 한번 해보자 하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시청자님은 내가 한때 올라가는 종목으로 수익을 몇 번 조금 냈다. 아, 근데 크게 수익 낸 것 같진 않으니까 자꾸 자꾸 한 번 더 해보고 한 번 더 해보고 한 번 더 해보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러다 보면 결국 어떻게 되냐면 비중이 벌써 80%나 들어가 있잖아요.
네네.
보세요. 그럼 80% 들어가고 이게 밀려 내려가면 이제 어떡하시려고 그래요?
예, 예.
기다려서 수익 날 것 같으니까 또 기다릴 거 아닙니까? 그렇게 돼서 지금 망가진 기업들이 금양과 같은 이런 2차 전지 종목들이고요. 에코프로와 같은 2차 전지 종목들이 다 그런 식으로 망가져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물려 있는 거예요.
한때 수익을 좀 냈던 기업들이 만만해서 들어가서 가만히 들고 있다가 지금까지 이렇게 반의 반토막이 나도 아무것도 못하고 갖고 있는 게 대부분 다 그냥 희망 때문에 그러고 있습니다. 시청자님 지금 그렇게 되기 전이고 그렇게 되지 않아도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 그러니까 적당히 이제 그만하시죠.
예. 예, 저도 그럴 생각이 있는지 하고, 이제 그래프를 보고,
그냥 그만하시죠, 이거를. 지금 수익을 몇 번 보셨다면 지금 나오고 있는 손실 4% 정도는 손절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손절해도 번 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는, 예, 가능은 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좀,
그러니까 그냥 정리하는 게 맞고요.
예,
혹시나라는 생각을 하실 거면 변동을 견딜 줄 알아야 됩니다. 변동을 견딜 줄 알 것 같으면은 차트상으로는 32,000원짜리가 무너지면 손절해야 되는 자리고요.
네,
32,000원 무너지고 반등이 조금 이렇게 나간다 하더라도 36,000, 7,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32,000원 무너질 때 무너지는 그 상황이 어떻냐에 따라 가지고 가져가서 좀 더 가져가서 손실을 좀 감수하고 좀 더 가져가서 반등을 챙겨야 될 수도 있고 저 자리 반드시 손절해야 될지도 몰라요.
예, 네,
근데 그거는 그 상황이 왔을 때 알 수 있는 내용이라서 제가 그거는 여기서 말을 해주기가 힘든 거예요.
네네네.
그 상황이 왔을 때 아, 이 하락은 지금 손절해야 되는 하락입니다라고 말해줘야 되는데 아, 시청자님 지금 아직 그런 하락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저하고 무슨 그런 대화가 되겠습니까?
음,
그죠? 그러면 지금 무슨 대화를 합니까?
아,
그냥 무너지면 손절하라, 올라오면 반등 나오면 정리해라 라는 말밖에 할 수가 없고 우리의 대화는 거기서 끝인데 그럼 남는 게 없잖아요. 그래 남는 게 뭐냐? 제발 여기서 그만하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시청자 앞으로 투자 계속 하실 거니까 지금 여기서 매매하셨을 때 VT 가지고 수익을 몇 번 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네.
그러면 그렇게 냈던 자리들과 비슷한 다른 종목을 좀 찾으러 가세요. 이제 요거는 그만하시고.
아, 예.
이건 왕년에 잘 나갔던 종목이지 이제는 잘못하면 고점이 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걸 좀 조심하셔가지고 이제 그만 좀 하세요.
고맙습니다.
이거는 잘 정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